그 왕이 나심을 기뻐하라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후 예배 때는 이제 마태복음으로 이제 강해를 계속해 나가면서 성경을 보고 나갈 건데요. 자, 헤롯이 나오죠. 헤롯 왕. 좀 아셔야 될 게 헤롯은 좀 대단한 사람이긴 해요. 수완도 좋고 정치적인 능력이 대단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래 그 헤롯이 총독으로 임명됐다가 7년 만에 그 로마 황제의 임명을 통해서 분봉왕으로 책봉되죠. 근데 왜 이게 어려운 거냐면 이제 헤롯 자체가 에돔 사람입니다. 에돔이 뭐냐면은 그 유대민족이 제일 싫어하는 민족들이에요. 에돔, 뭐 모압, 암몬. 그래서 우리나라야 뭐 이제 사실은 이렇게 뭐 단일 민족이지만 뭐 사실은 많은 족속들이 모여 살잖아요. 즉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던 민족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정치적 수완도 되게 뛰어나서 뭐 기근 들면 막 사재를 털어 백성들한테 뭐 이렇게 뭐 식량도 나눠주고 그래서 인정받았는데 이 사람의 큰 특징이 뭐냐면 자리에 대한 욕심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정적이 나타나면 무조건 죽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냐면 자기 아내, 장모, 그리고 장남, 또 다른 두 아들까지 가족이건 뭐건 자기 왕의 권세에 방해된다. 그러면 죽여버려요. 그리고 이 사람이 자기 정통성이 계속 문제잖아요. 에돔 족속이니까 이거 인정받으려고 유대 왕가의 딸과 결혼하고 그 여자도 죽이고, 그리고 이 사람이 했던 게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쉽게 말하면 헤롯 성전을 지어요. 성전을 얼마나 오랫동안 짓냐면 원래 준공은 9년 만에 돼요. 9년 만에 외형은 다 만들어. 근데 세부 공사를 80년 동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성전하면 쉽게 얘기하면 할렐루야 아무 이유가 없거든요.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오랫동안 헤롯 성전을 짓는 일을 막 길게 끌지요. 왜냐하면 왕권 자체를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게 뭐예요? 진짜 정치적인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요. 근데 그렇게 80년 만에 지은 성전이 한 6년 만에 로마 군에 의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깨어지지요. 자, 잘 생각해보세요. 이런 헤롯이 있는데 갑자기 뭐예요? 동방박사가 온 거예요.
그래서 왕이 나셨다라는 소식을 전합니다. 예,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동방박사 하는데 우리는 동방박사 세 사람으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성경에는 동방박사들이라고 뜨죠. 세 사람이란 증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동방박사가 어디 사람이냐? 저도 이번에 막 주석을 좀 보다가 알았는데 재밌더라고요. 바벨론 사람이에요. 동방이. 그런데 이사야 60장 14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앞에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이사야의 말씀의 성취로 쉽게 얘기하면 그들을 역사 속에서 속국 삼아서 엄청 괴롭혔던 이방인 바벨론 땅에서 박사가 예수님의 나심을 증거하려고 왔어요. 축하하기 위해서. 저는 이게 탄생을, 예수님의 탄생 장면을 보면서 야, 그래. 하나님의 이 마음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보면 유대는 끝까지 깨닫지 못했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이 사랑과 뜻은 처음부터 예수님의 족보에서부터 또 예수님의 나심을 전하는 동방박사를 통해서 뭐가 담겼어요? 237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죠. 자, 그래서 그들이 기쁜 소식을 전했죠. 자, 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좀 보면 이 장을 딱 보면 있잖아요. 이렇게 와서 경배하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됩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다 하잖아요. 3절에서 뭐라고 하죠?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듣고 소동한다. 왕이 나심을 듣고 이스라엘이 혼란에 빠지는 거죠. 그런데 되게 놀라운 거는 아시죠? 유대인들은요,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지금도 붙잡고 있어요. 메시아를 지금도 기다린다니까요. 정통 유대 사회는. 그런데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니까 어디에 빠져버려요? 혼란과 소동에 빠져버려요. 그리고 이어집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서 헤롯이 뭐라고 합니까? 7절에 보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요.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어요. 그러면서 거짓말하죠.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봐. 내가 가서 경배할게. 거짓말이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이 사실을 듣고 헤로데 왕을 들었지만 12절에 보면 헤로드 왕으로, 헤로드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16절에 보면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이런 성경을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기쁨이 무엇이냐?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질문해야 됩니다. 내 삶의 참된 기쁨과 소망은 무엇인가? 헤롯 왕에게 무엇이 기쁨입니까? 헤롯 왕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요? 복음을 듣고 혼란에 빠졌다니까요. 소동이 일어나. 왜 그렇습니까? 자신에게는 전혀 다른 기쁨이 있으니까. 사람이요, 세상에 빠져버리면 하나님의 영적인 복음의 말씀을 듣지도 못해요. 세아도 말씀 전하고 싶은 거야? 오늘? 다음에 기회를 줄게. 자, 세상은요, 무엇을 기쁨으로 삼습니까? 사단의 거짓말에 기초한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기쁨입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뭡니까? 나를 위해 물질을 통해서 성공, 자리, 사람의 인정, 칭찬 전부예요. 사람들 앞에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가가 모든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 앞에서 자신을 전혀 비추지 않고 세상에서 기쁨으로 정의한 것을 자기의 기쁨으로 붙잡고 자신의 기쁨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하는 거예요. 지금 한국에 충격적인 뉴스 났잖아요. 코인 청부살인. 한국 사회에 없었던 일이잖아요. 무엇입니까? 돈을 위해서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서 한 사람의 생명을 주저함 없이 뺏어버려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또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끝없이 거짓말하고 폭로하고 난리가 나고 있잖아요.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아, 지금 시대의 악함이구나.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됩니까? 세상의 기쁨이니까 그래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인생의 전부니까. 돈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질서는 하나님은 경배하고 어떻게 됩니까? 사람은 사랑하고 물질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요? 영리시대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어떻게 됩니까? 사랑해야 할 사람을 사용하고 사용해야 할 물질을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물질을 위해서 사람을 마음대로 이용해요. 죄의식도 없고 죄책감도 없어요. 왜냐? 삶의 기쁨이니까. 자신의 삶의 소망이니까. 세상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진짜 질문해야 돼요. 나의 기쁨은 무엇인가 이거예요.
나는 진짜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기쁨으로 붙잡고 살아가는가? 하나님 앞에 질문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잘 보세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유대인의 왕을 주셨다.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기쁜 소식을 전해. 근데 뭐 어떻게 됩니까? 유대인들은 당황하고 소동하는데 이방들, 바벨론에서 왔던 동방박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10절에 보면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되게 슬픈 장면이죠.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라 이방인들만 막 기뻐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성도의 기쁨이 무엇인지 발견해야 돼요. 우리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예요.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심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뭡니까? 부활주일이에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내 삶에 이루신 구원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기뻐해야 됩니까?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이 누구시다? 내 인생의 왕이시다. 여러분, 매 순간에 고백하십시오. 우리 흔들리잖아요. 우리는 망각하고 살아가잖아요. 괜찮습니다. 뭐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뭐요? 내 인생의 주인이며 왕이시다. 하나님의 손에 내 모든 것이 있다. 그래서 날마다 모든 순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백하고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왕 되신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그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도록. 여러분, 결국 인생의 신앙생활의 여정은 뭡니까? 주인을 바꾸는 싸움이에요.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막 살아가잖아요. 사단은 끝없는 거짓말로 분리시킨다니까. 세상의 기쁨을 쫓아가도록, 세상에서 기쁨으로 붙잡는 것을 붙잡도록 계속 속이고 거짓말한다니까요. 시스템이 그래요. 시스템이. 그렇지 않습니까? 볼 게 너무 많아. 들을 것도 너무 많아서 모든 것을 보지만 잘 보십시오. 잠언 말씀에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듣는 귀와 보는 눈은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라. 내 귀를 내 눈을 하나님 주셨는데 우리는 어떡합니까? 분주함 속에 갇혀서 모든 소리를 다 듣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모든 상황과 사람을 보고 다 판단해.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보지 못한다니까요. 영적인 귀가 닫혀있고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어요. 어떻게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까? 아, 잘 들어야지, 잘 봐야지. 아니라니까요. 오늘 아침에 중직자 기도할 때 히브리서 2장 1절 봤잖아요. 뭐라고요? 우리가 유념하지 않으면 우리는 뭐예요? 흘러 떠내려가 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적 상태와 흐름을 바꾸는 길은 간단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이 되시고 주인 되심을 선포하고 기뻐할 때 하나님이 내 귀를 여셔서 내 눈을 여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볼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는 눈을, 문제와 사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 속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번 주간에 진짜 부활하신 그리스도 붙잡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 되심을 기뻐하고 기뻐하는, 그렇죠? 세상도 기쁘잖아요. 좋은 거 많잖아요. 즐겁게 사십시오. 맛있는 거 먹고 아름다운 하나님 주신 자연 보고 하나님이 주신 삶의 여정 속에서 감사하면서 행복한 여정을 걸어가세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모든 것을 주신 분이, 다스리시는 분이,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잊지 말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저도 들었는데 본 적은 없는데 어떤 전사님이 친구 중에 이런 애가 있대요. 누구야? 이 아름다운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래. 너무 기쁘지 않니? 여러분 하늘 보면서 그런 생각합니까? 하, 우리 하나님이 진짜 하늘을 아름답게 지으셨네. 하나님 봄이에요. 하나님이 계절을 주셔서 만물이 소성케 됩니다. 감사해요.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꽃이네, 사진 한 방 찍을까 이러고 말잖아요. 그죠? 우리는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음을 발견하고 모든 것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가 기뻐할 게 뭡니까? 그렇게 구원하셔서 우리를 뭘로 삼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자녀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부족한 부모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최고의 것으로 자녀를 지키고 양육합니다. 그죠? 저는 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창조가 3살 땐가 길을 걸어가는데 반대편에서 이상한 남자가 딱 봐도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 근데 뭐 이렇게 뭘 이렇게 쇠가 달린 거 휙휙휙 돌리면서 걸어오는 거예요.
그 온갖 생각이 다 들었어요. 순간. 이 사람이 갑자기 창조를 혹은 잘못해서 하면 어떻게 하지? 그렇다고 내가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밀 수도 없고 어떻게 하지? 되게 고민하다가 아, 혹시나 내가 피해를 보더라도 만에 하나 내 아들을 지켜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딱 그 사람이 쇠를 뭐 흔들고 올 때 어깨로 이렇게 그 사람을 쳐버렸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넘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사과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저를 보고 도망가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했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피해를 보더라도 내 자녀 위험 있지. 그 몸을 던져서 자녀를 지키는 게 뭐예요? 정상적인 부모예요. 특별한 부모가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아버지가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되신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저주를 깨끗이 해결하시고 우리를 뭘로요? 하나님의 자녀로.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 우리가 원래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아야 돼. 근데 하나님이 양자의 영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축복하셨고, 로마서 8장 17절에 이렇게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 삼으셨다. 상속자가 드라마 제목이 아닙니다. 뭐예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으로 이 땅을 살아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주심이 뭐예요? 우리의 삶의 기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자녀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그리고 마지막 뭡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마태복음 1장의 21절 23절이 뭐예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이사야 7장 14절에 임마누엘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함이다. 우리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이 모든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통해서 회복되어진 임마누엘로 인하여 기뻐하십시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내가 혼자가 아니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내 모든 상황을 아시지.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잖아. 그러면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도의 기쁨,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구원을 인하여 우리의 삶의 왕 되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날마다 기뻐하는 여러분의 삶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무엇입니까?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기뻐하며 예물을 드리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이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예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뭐냐? 황금을 드렸어요. 황금이 어떤 의미냐? 자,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황금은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가장 귀한 보물 중에 하나죠. 왜 그렇습니까? 변하지 않아요.
가장 순수한 형태로 인식돼요. 그래서 유대인들 사회에서 금 이꼬르 왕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금은 하나님이시며 참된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믿음의 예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황 드렸죠. 유황 자체가 향과 치유력이 있어서요, 제단에서 많이 사용됐대요. 그래서 유황은 어떤 의미냐? 우리를 치유하신, 모든 죄를 사하신 제사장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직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몰약은 뭐냐? 몰약은 지금도 약에도 화장품에도 쓰입니다. 자, 어디에 쓰임받았냐? 선지자와 제사장을 세우는 기름의식에서 함께 사용됐던 기름이 뭐냐? 몰약이었어요. 뭘 의미해요? 선지자로 오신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동방박사 이방인들이 와서 드렸던 그 예물의 의미가 뭐라고요? 왕 되시며 선지자 되시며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기쁨의 예물이었던 거예요. 어마어마한 영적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쁨의 예물을 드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잖아요. 삶을. 그죠? 반복되는 일상을 경험합니다. 그죠? 어제 있었던 문제가 오늘 사라집니까? 계속 반복되죠. 나도 그대로고 얘도 그러고 쟤도 그대로고. 그죠? 우리 살아갑니다. 그런데 기억하실 게 뭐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성도의 기쁨을 누리되 우리의 모든 삶에 예물을 드리라, 이 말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과 여정 속에서 날마다 모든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 되심을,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내 현장과 이 사람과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주장하시는 진짜 왕 되심을, 두 번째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와 저주를 완전히 십자가에서 깨끗이 해결하신 제사장 되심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진리 되신 선지자 되심을 여러분 모든 순간에 잊지 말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여러분 조금만 고민한 겁니다. 뭐냐? 하나님, 오늘의 삶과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이 내게 기뻐하시는 선택은 무엇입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주인이다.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죠. 예를 들어 식당에 갔어. 식당에 가서 어른이랑 같이 가. 그럼 어떻게 합니까? 기본적인 자세가 어른에게 묻죠. 무엇을 드시렵니까? 뭘 드시고 싶으세요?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존경하는 어른들과 함께 할 때 의사와 의중을 묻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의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끝없이 내 삶과 모든 것들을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과 내 선택과 삶의 순간을 뭐요? 기쁨의 예물로 드리는 그런 삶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복음에 유익한 거, 내 이익이 아니라 복음의 유익, 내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계산하고 살지 말고, 계산할 건 계산해야 돼요. 그런데 영적인 것 앞에서 계산하지 말고 뭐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의 오늘이 뭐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예물. 우리의 선택이 뭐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예물. 우리의 모든 삶의 도전이 뭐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예물. 그런 삶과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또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 중에 흔하면서 귀한 것이 사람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정말 그러지 않습니까? 사람이 진짜 많은데 없어요. 제가 임마누엘 부산에서 있었을 때마다 맨날 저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갑자기 오후 한 3시쯤에 이성호 목사님 전화 와가지고 형기라 뭐 하냐는 거예요, 나보고. 저 집에 있는데요. 밤 12시에 교회로 올라오라는 거예요. 왜요? 올라오면 안다. 올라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번째 갑자기 한 오후 7시 됐는데 그 행정장로님이 형기라 집에서 뭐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데요. 밤 12시에 교회로 올라오라는 거예요. 아까 이성호 목사님 전화한대요. 그럼 됐다 오라는 거예요. 근데 친구 2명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왜요? 오면 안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친구 전해가지고 제 전도했던 친구 2명 데리고 같이 밤 12시에 교회를 갔는데 얼마나 충격적이냐면 사찰하는 형님이 오더니 저한테 전기톱을 주는 거예요. 전기톱을 딱 주면서 내일 부산교회 뒤에 도로공사하는데 나무가 세 그루가 있다. 잘라라는 거예요. 나보고. 그래서 내가 저 전기톱 처음 본다고. 아, 쉽다는 거예요. 시동을 걸면 된다. 그러면서 몇 가지 단서를 붙여요. 벌목이 불법이다.
혹시나 차가 보이고 사람이 오면 산속으로 뛰어들어가라. 그리고 잡혀도 교회를 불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황당해가지고 왜 이런 걸 시키냐는 거예요. 야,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어서 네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제가 이걸 하기 적합한 사람이겠냐고 했더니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친구 두 명이랑 갔다가 한 새벽 4시까지 나무 세 그루 토막 내가지고 산속에 숨기고 차 오면 산속에 뛰어들어가고 밤새 모기 물리고 제 친구들 저한테 계속 욕하고 <laughs> 했는데, 그런 일을 다 겪고 난 다음에 그때마다 이제 그때 이런저런 상황을 겪을 때마다 사람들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형길아, 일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에? 그래갖고 네가 해야 된다고. 뭐 눈 올 때도 저한테 뭐 수로 청소할 때도 그렇고. <laughs> 제가 그래서 부산에서 진짜 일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저는 기쁨으로, 그래, 할 사람 없는데 하나님 날 쓰시면 기쁨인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수로 청소하고 뭐 벽돌 공사도 하고, 가끔 생각하면 좀 당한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근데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잘 보십시오. 우리가 참 흔하면서 귀한 것이 사람이다. 와닿지 않으세요? 서울교회도 왔는데 그러더라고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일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어딜 가나 그 얘기를 들어요. 그 부산교회 사람 얼마나 많아요. 서울교회 사람 얼마나 많아요. 사람 없대요, 다들. 진짜 일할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를 딱 겪으면서 그렇지, 흔하면서 귀한 게 사람이지. 그러면서 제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렇겠구나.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일에 빠져 있어요. 자기 일에. 그러니까 어떤 여유가 없어요. 교회 일을 돌볼 힘이 없고 여유가 없는 거예요. 이건 육신적 관점이지. 근데 영적으로 볼 때 사람들이 자기 일과 상황에 빠져서 하나님의 일을 꿈꿀 영적인 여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조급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꿈꾸고 도전할 수 있는 힘과 여유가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까 히브리서 2장 1절처럼 흘러 떠내려가요. 계속 살던 대로 살고 하던 대로 하고 막 성질대로 살고 막 문제 따라 살고 상황 따라 살고 막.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 우리 삶에 진짜 다른 것이 아니라, 아 그래, 내 삶의 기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주간의 삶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깊이 생각하고 누리고 하나님 앞에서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고 하나님 앞에서 도전하시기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여러 상황 만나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로 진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이 온전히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잠시 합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